외져가지고.
안쪽이다 보니까.
네, 그래서 있을 것 같기도 하고.
이쪽 전파에 방해받고 이쪽에 와이파이 있으면 방해받고 해가지고
네.
여기가 정교한 원활하지 않나 봐. 전파가.
이거를 공유해갖고 유튜브 연결 이렇게 해야 되나? 아닌데.
그건 아닐 것 같아.
응.
언니도 그 와이파이 안 돼?
와이파이가 아니고.
안 되면 안 돼, 언니. 연결이 안 된다니까.
데이터가 있으면 버퍼링이 자꾸 들려서.
아니, 언니, 그 와이파이 내가 와이파이 안 하면 안 된다고 그랬잖아.
와이파이 그거 했잖아, 그때.
그건 토리네 거지.
이거 가까워서 안 돼?
그러면 여기가 너무 멀지.
어. 안 된다니까, 언니.
여기 자체 와이파이가 여기 와이파이가 돼 있어요.
와이파이가 안 되면 아예 자체가 안 된다니까.
니 와이파이 없어?
있는데 비번이 없대.
언니가 모른대. 나 되지도 않잖아.
어메.
그러니까 안 되지.
근데 언니는, 언니는 아까 되더라, 아까 나.
난 아까 토리.
응. 근데 누가 지금 됐다 안 됐다 지금 하잖아.
안 되면 버퍼링이라도 일어나야 되잖아.
어. 아니, 아예 안 되면 아예 안 되는 거야, 언니.
와이파이가 안 된다니까, 언니.
아, 미치네.
와이파이부터 연결시켜야지.
어. 비밀번호를 누르라잖아. 이게 어떤 거야? 이 집 건지 이 집 건지 모르겠는데 바람 딱 하면 비밀번호를 누르잖아. 그 비밀번호를 없대잖아.
참 환장하겠네.
이거 나 5G로 나오니까 안 되잖아. 이거 계속 비밀번호를 누르라는데 자기는 이걸.
아니, 여기 조그만 의자 없나? 여기 저기 애기 엄마 너무 싫으다.
아니, 괜찮아요. 아,
저쪽으로 들어가지요.
일로
어?
근데 왜 안 되지?
와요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
어, 절로 들어가요. 어차피 여긴 더워.
내가, 아, 일로 와.
열대야야, 열대야.
근데 왜 안 돼? 사고 너무 많다.
네, 소금이 전고가 안 돼.
방송을
아씨.
저기 하라고.